제 광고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그 전기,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신재생 에너지로 완전히 바꿔야 된다는 것은 이미 확정된 겁니다. 얼마나 빨리 할 거냐. 근데 그럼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중에 하나가 이제 전기차 문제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전기, 저, 저, 자동차를 다 바꿔야 돼요. 이제 그 화석연료로 만든 자동차 전 세계에서 수입을 아예 안 합니다. 생산을 아예 안 하겠다고 선언한 것도 많아요. 전기차로 갑니다. 또 조금만 더 가면 수소차로 가겠죠. 수소차로 가는데 문제는 우리가 인프라가 너무 없어서 보조금을 줘도 사람들이 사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충전하러 가려면 몇, 뭐 몇십 킬로씩 가야 돼요. 갔다가 한, 한 시간 갔다가 막 옛날 거는 한 삼십 분, 한 시간, 요즘은 십오, 십오 분이면 된대요. 어쨌든 충전하기 너무 불편한 겁니다. 두 번째로는 보조금을 안 주면 너무 비싸요, 현재 상태로는. 그래서 보조금도 지급하고, 그 다음에 이걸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소위 충전 인프라를 전국 곳곳에 깔아야죠. 쉽게 충전할 수 있도록 주유소처럼. 예, 그리고 이제 이걸 확대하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별로 보조금이 조금씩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중앙정부가 뭐 얼마 이렇게 딱 정해서 주면 경기도는 또 우리 경기도는 더 하기 위해서 얼마 더 지원하고, 경기도 안에서도 또 각 시군 중에 그래 우리는 전기차 더 많이 할 거야. 그래서 더 많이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전국적으로 차등이 발생하는데 이거를 통일할 필요는 없습니다. 경쟁을 통해서, 그 지방자치라는 이유죠. 똑같이 할 거면 관선시장 하지 말라고 싸워가면서 선거로 뽑겠어요. 그죠? 경쟁을 시키자. 똑같은 재원과 똑같은 돈을 가지고 또 역량을 가지고 막 경쟁을 시켜서 여기 잘하면 따라가고 또 여기는 이 정책을 하고 저기는 저 정책을 했는데 이게 훨씬 나아. 그러면 이 정책 줄이고 이 정책으로 가고, 아 이거 진짜 효과적이야. 그러면 전국에 확산하고, 이게 지방자치를 하는 이유겠죠. 전기차 문제는 앞으로도 보조금은 정부 차원에서 좀 올려야 되고, 특히 제주도 같은 데는 전기차를 빨리 바꿔야 됩니다. 거기는 전기가 남아서 난리예요. 이건 또 얘기가 좀 복잡하긴 한데, 거기는 풍력 발전이 아주 잘 되고 있어서 발전기를 자꾸 세워요. 전기가 남아가지고. 이해가 안 되죠. 음, 진짜 이해가 안 될 만큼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거기는. 그게 우리나라 에너지 공급 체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석연료 이걸 줄여야 되는데 화석연료 이런 걸 쓰면서 정, 태양 에너지는 밤에는 생산이 안 되잖아요. 풍력, 이건 바람이 안 불면 생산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들쭉날쭉 들쭉날쭉해요. 근데 화력 이런 건 안정적이잖아요. 대신 이걸 전체적으로 조정을 해야 되는데 불편한 거예요. 좀 비싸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부 차원에서 지원해가지고 이거부터 쓰게 해주고 전국적으로 통일시키고 제, 뭐 제주도 생산한 거를 저기 강원도에서 쓸 수 있게 해주고. 근데 문제는 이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고속망이라고 하는 걸 새로 깔아야 된다. 지금처럼 에너지 생산해서 그냥 일방적으로 보내는 것만이 아니고 여기 저기 저기 분권형으로 생산한 다음에 자체에서도 쓰고 서로 막 교류도 하면서 마치 폐처럼, 응? 산소를 폐에서 생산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역시 돈이 들고, 근데 돈을 들여서 결단을 해서 그 방향으로 가면 거기서 산업이 새로 생겨나겠죠. 생, 에너지를 생산하고 에너지 생산을 위한 설비를 만들어내고 이걸 유지 개선하고 또 smart grid라고 하는 소위 지능형 전력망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회사들도 생겨날 테고, 이거 다 독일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결국은 충전 문제도 사실 그 중에 일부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기 전공하세요? 아, 아니요. <laughs> 네. 네, 이번에 오른쪽에, 네. 저 뒤에 여학생 두 분 계신데, 에, 바깥에 있는 분부터 먼저. 네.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빠졌기 때문에 두 번째로 뒤에 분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정치외교학과 다니는 박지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후보님한테 이제 청년 정책의 범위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지금의 기성세대 정치인들이 너무 청년이라는 단어에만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청년 정책이 만 십팔 세부터 보통은 만 이십구 세까지, 넓게 보면 만 삼십구 세까지 보더라고요. 근데 범위를 너, 너무 넓게 잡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크게 다가오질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뉴스를 보면서 어, 진짜로 저 사람들이 내가 무슨 고민을 하는지는 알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청년 범위에만 너무 집중하지 말고 좀 더 다가서서 세분화된 청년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후보님의 생각이나 이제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음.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해주셨어요. 우리 정치권에서, 이병훈 의원님, 우리 정치권에서는 청년이 사십오 세죠. 사십오 세 청년 맞습니까? 어, 마흔. 응? 중년이지, 사실은 중년. 장년은 아니고 중년 정도. 그래서 정치권에서 어쨌든 사십오 세까지를 청년이라고 해요. 그리고 법률상 보면 어디, 어디는 삼십오 세, 어디는 뭐 이십구 세, 다양하게 이제 상한이 정해져 있죠. 그 이제 각계 법률의 취지와 목표에 따라서 좀 다르게 다르게 정하고 있는데, 사실은 청년을 어, 범주가 도대체 어디까지가 청년이냐. 사실 그 법으로 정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정책 목표에 따라 다르게 정하는 게 맞는 거죠. 지금 농